이곳 김해와 이웃해 있는 밀양과 창녕은 굴뚝 없는 황금산업이라고 불리는 관광을 주력 산업으로 정하고 본격적인 인프라 조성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중복되는 정책이 많아 논의를 위한 협력 체계가 필요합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밀양과 창녕의 지난해 관광객은 각각 1,200만 명과 590만 명입니다. 비공식 집계지만 도내에서도 손꼽히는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민선 7기 출범과 함께 두 도시가 관광도시를 선언했습니다. 우선 밀양은 표충사와 얼음골 인근 단장면에 농촌관광 휴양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스쳐가는 관광지가 아닌 거점형 관광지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많은 자연환경, 그리고 또 우수한 또 역사 문화 전통에다가 밀양의 또 친환경 농산물을 함께 팔 수 있는 그런 융합 관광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또 밀양 구도심은 도시재생사업과 연계해 항일 독립운동 거리를 조성하는 등 역사문화의 관광 인프라도 구축됩니다. 생태휴양 관광도시를 선언한 창녕은 속도 조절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폐업한 부곡 하와이 재개장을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고 화왕산과 부곡 온천을 연계한 관광상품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특히 우포늪과 따오기를 중심으로 창녕의 관광 브랜드를 높여 동남권 중심 관광도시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관광객들이 창녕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생태와 문화, 힐링의 거점지로 만들 계획입니다.
또 비아가의 복원을 통해 고대사를 아우르는 테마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밀양이 추진하는 농촌 휴양 관광지는 창녕 부곡온천 지구와 창녕이 추진하는 고대사 테마파크는 김해가야 테마파크와 중복되는 만큼 관광 시너지를 높이기 위한 지자체 간 협력 체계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